도대체 고학력자가 왜 이렇게 취직을 못하게 될까요? 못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어, 그거에 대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무엇일까요? 질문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그렇죠. 아, 이런 실업 문제를, 고학력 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될까요? 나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정부나, 그렇죠, 국가, 정부에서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할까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어렵죠? 정말, 아, 이 회에서도 여러 가지 뭐 어떤 융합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나왔고, 일 회에서는 그렇죠. 어, 노후 대책, 어떤 <laughs> 여러분의 노후의 미래, 미래에 대한 노후, 고령하고 같이 연결이 돼서 이런 것들을 물어봤는데, 정말 한국 사회에서는 요즘 그렇죠. 이 문제를 생각을 안 해볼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특히 어, 텔레비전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서는 뭐 청년 고용을 위한 어떤 캠페인이라든가, 그리고 이런 방안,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부에서도 노력하고 기업에서도 노력하려고 하고요. 시민사회에서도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쉽게 해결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고, 그리고 어떤 비교할 대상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글에 좀 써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분이 생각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쓴다면 굉장히 좋은 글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경 지식을 제가 찾아봤는데요. 신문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어, 한국의 고용률은 육십사 점 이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인 육십오 퍼센트보다 영 점 팔 퍼센트가 낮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균치 기준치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이시디에 비해서 우리 한국의 고용률은 낮은 편입니다. 어, 실업률 자체하고 고용률하고 좀 다른데요. 실업률은 좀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고용률이 이렇게 오이시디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문제로 바로 청년 실업 문제, 특히 고학력 미취업자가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좀 어려운 말들이 좀 나오는데요. 청년 실업 어떤 거죠? 아까 세대 간을 얘기하면서 조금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그렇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이라고 우리가 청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청소년, 청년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청년 실업 문제, 대학생들의 실업 문제가 굉장히 크고요. 이십 대, 삼십 대 문제. 그리고 고학력, 고, 고는 높다라는 거죠. 학력이 굉장히 높은 사람들, 고학력, 대학교, 대학원, 석사, 박사 이상들, 이런 사람들이 학교를 졸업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좋은 직장을 구한다거나 뭐 자기에게 맞는 직장을 찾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서 이런 이, 이유들, 한국적인 어떤 특수한 상황으로 인하여 이런 것들이 어떤 거죠? 그렇죠.
고용률이 점점점 다른 오이시디 평균보다 낮아진다는 것이 여기에서 어, 이렇게 조사가 되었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청년층은 교육에 투자하는 금액은 많지만 정말 여러분들 한국의 교육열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래서 한국의 입시교육이라든가 또는 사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 토픽 주제에서도 많이 나왔습니다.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교육을 중시하는데요. 중요하게 생각하고 심지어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수업을 듣거나 고등학교 수업을 미리 듣고 가는 학생들까지 생기는 아주 정말 어, 기이한 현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 먼저 학교에 가기 전에 그 수업을 미리 공부를 한다는 것은 불법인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부모들에 대한 관심도 많고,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그렇죠, 어떤 미래에 좋은 기회를 얻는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인하여 교육에 대해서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그리고 교육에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